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요한의 증언은 이러하다. 유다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사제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당신은 누구요? 하고 물었을 때 요한은 서슴지 않고 고백하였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하고 고백한 것이다. 그들이 그러면 누구란 말이요? 엘리야요? 하고 묻자 요한은 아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면 그 예언자요? 하고 물어도 다시 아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물었다. 당신은 누구요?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우리가 대답을 해야 하오. 당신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말하는 것이요? 요한이 말하였다. 나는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대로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곱게 내어라 하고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다. 그들은 바리사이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이들이 요한에게 물었다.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예언자도 아니라면 세례는 왜 주는 것이요? 그러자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런데 너희 가운데에는 너희가 모르는 분이 서 계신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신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하지 않다. 이는 요한이 세례를 주던 요르단강 건너편 베타니아에서 일어난 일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그냥 밤에 바람도 팡팡 불고 눈도 막 이렇게 내리고 해서 오전 9시 미사는 이렇게 많이 못 오시겠다 생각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오셨네요. 제가 지난주 한 주 또 우리 한림 신부님하고 이렇게 하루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미사하느라고 오늘까지 이제 두 주째인데 오늘 11시 미사 때는 우리 특강 오신 신부님이 이제 미사 집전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11시 미사 오신 분들은 아마 우리 준 신부님이 두 주째 안 보이는 거 보니 <laughs> 어딜 가셨나 아, 주임신이 바뀌셨나 이런 엄청난 생각도 하실 것 같고, 제가 국정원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번 우리 김태정 신부 왔다 가니까 김태정 신부님이 화순성당 오나 <laughs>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이 자리에서 감히 말씀드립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모르겠습니다, 사실. 예. 예, 모르겠는 게 정답인데 아닙니다라고 말하게 되네요. 하여튼 날씨가 많이 추운데 이렇게 또 주일미사 이렇게 봉헌하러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렇게 또 주일을 이렇게 또 하느님과 함께 보내는 여러분들 안에 오늘 더 하느님 더 축복 내려주시기를 또 미사 안에 기도해 봅니다. 오늘 대림 세 번째 주일 12월 17일입니다. 제가 대림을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림은 크게 두 개의 시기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그 기다림의 첫 번째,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첫 번째 시기가 있고, 이제 구유의 아기 예수님으로 탄생하여 그 어둠 속에서 가장 작은 존재로 탄생하여 오시는 예수님에 대한 그 이야기가 이제 복음과 독서에서 펼쳐지는 그 시작이 오늘 이 12월 17일부터 이렇게 펼쳐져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시기이면서 성탄이 더 임박해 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대림 세 번째 주일하고 이렇게 맞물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더 임박해 있는 어떤 그런 기다림 안에서 대림의 세 번째 주일은 자선주일이라는 특별함을 또 우리에게 또 이렇게 선물하고 있습니다. 자선이라는 것은 뭔가 이렇게 나누는 것이죠. 기꺼이 뭔가를 이렇게 나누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자선을 한다라는 것은 나에게 어떤 무엇이 있는 것을 나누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무엇이 있어야 한다고 하니까 물질적인 기준으로만 봤을 때는 난 물질적인 게 많지 않은데, 나는 부자가 아닌데, 나는 뭔가 이렇게 풍족하지 못한데 라고 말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자선이라는 것은 어떤 나의 풍족함이라는 것, 어떤 물질적인 것에서만 나누는 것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자선이라는 것은 우리의 어떤 희생, 어떻게 보면은 뭐 단식이라든지 아니면 우리의 어떤 기꺼운 어떤 누군가를 위해서 내 것을 좀 포기한다는 어떤 그런 것이라든지, 우리의 것을 이렇게 뭔가 절약하면서 그것을 누군가를 위해서 나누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많아서 나누는 것이 아니라 적은 가운데에서도 내 것의 몫을 더 조금 취함으로써 나누는 것이죠. 물질적으로는 또 그런 의미지만 또 어떤 의미적으로 봤을 때는 꼭 물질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을 나눌 수도 있고, 우리의 어떤 마음을 나눌 수도 있고, 우리의 시간을 나눌 수도 있고, 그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뭔가 더 기다려줄 수 있고 함께 해줄 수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선은 우리에게 있는 분명한 것이 있다라는 것, 우리에게 없는 것이 없지 않다라는 것을 또 생각하면서 나누는 것이고, 거기에 우리의 희생이나 절약이나 우리의 어떤 봉헌이라는 삶이 있는 것이죠.
이는 더욱 근본적으로 우리가 미사를 봉헌하는 안에서 성체성사의 신비 안에서 하느님께서 당신 자신을 기꺼이 우리를 위한 영적인 양식으로 내어주는 그 내어줌의 신비를 체험하면서 그 체험한 신비를 또 다른 이들에게 전해주는 삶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자선은 단순히 그냥 어려운 이웃을 어떤 물질적으로 돕는 그런 행위에만 그쳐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체성사의 신비 안에서 체험하게 되는 그 나눔의 신비의 마음과 정성을 모든 이들에게 나아가서 나눌 수 있는 것이죠. 그 대상은 누구에게 한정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가난한 이들, 고통받는 이들 포함해서 모든 이들에게 나누는. 그러나 가난한 이들, 고통받는 이들을 우리가 언급하게 되는 것은 우리의 시선에서는 가난하고 고통받는 이들이 늘 외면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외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적 시선 안에서도 그렇고 우리의 시선 안에서도 내가 편한 사람들, 내가 뭔가 내 어떤 나와 어떤 뭔가에 맞는 사람들, 내와 뭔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에 한정되어서 우리가 뭔가 사랑을 베풀고 자선을 베풀고 뭔가 마음을 베풀게 되는 게 우리의 어떤 어쩌면 어떤 평범한 모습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거기에 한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나아가도록 우리 교회는 오늘 복음과 독서를 통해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성탄을 기다리는 기쁨 안에서 더욱 참된 그분의 모습을 닮는 삶으로 살아가는 아주 구체적인 행동의 하나의 표징인 것이죠. 이 자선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자선은 어떤 내가 뭔가 어떤 의미에서 해보고 싶으면 하고 해보고 싶지 않으면 안 하는 어떤 그런 의미보다 신앙인들에게는 더욱 어쩌면 사명과 같은 반드시 우리 안에서의 어떤 그 신비를 체험하는 우리가 어찌 그것을 나누지 않고 이 신앙을 산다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런 것이라고도 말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을 산다면 우리의 것을 기꺼이 나누는 삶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그 당연함이 되기 위해서 그 신비, 기쁨의 체험을 우리 안에 어쩌면 이렇게 새롭게 늘 하는 것이죠. 우리 안에 준비하는 것이죠. 오늘 이사야서 제일독서를 보면 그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그 마음이 부서진 이들을 싸매주고 잡혀간 이들을 해방시켜주고 갇힌 이들을 석방시켜 보내는 어떤 그 희년의 선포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그 희년의 기쁨을 전하는 것, 이사야서가 전하는 어떤 그 희망과 기쁨의 이야기를 전하는 것, 우리는 바로 그 기쁨을 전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오늘 복음을 보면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에 앞서 그 때, 하느님의 때에 대한 어떤 임박했음을 이야기하면서 세례를 받고 회개하라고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초대하죠. 이렇게 누군가에게 뭔가를 전하면서 사람들은 당신이 누구요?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대했기 때문에 요한이 메시아인가? 아니면 어떤 예언자인가? 엘리야인가? 라고 이렇게 추측하면서 묻죠. 그러나 나는 그것도 아니고 그것도 아니고 그것도 아니다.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다. 라고 얘기하죠. 소리라는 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외치는 사람이 있는 거죠. 외치는 이를 통해서 소리가 울려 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리라는 표현을 보자면 요한은 하느님의 존재 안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와 같은 존재, 전해지는 존재, 전달자의 역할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신앙의 삶 안에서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신앙 안에서 우리가 정말 더 깊이 더 그 안에 물들어지고 그 안에 더 머물러지고 그것으로 충만해지는 우리가 더 그것을 전해지는 그 소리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 전해주는 이의 삶이 있어야 누군가가 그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것이죠. 바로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어떤 삶의 어떤 그 구원의 신비를 바로 우리라는 존재를 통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능력, 우리의 자격, 우리의 어떤 무엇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작은 존재, 모자란 존재, 어쩌면 내 중심적이고 내가 필요한 이들에게만 다 자선을 베푸는 그런 부족함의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당신 안에 머물도록, 당신의 사랑 안에 살아가도록 초대하시면서 더 큰 사랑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은 우리가 이 신앙을 배우고 살아서 그 나눔의 신비를 누군가한테 전해주는 삶을 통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기꺼이 나 자신을 봉헌하고 나눠주는 삶을 통해서 뭔가 내가 이렇게 소비되어지고 소진되어지는 삶으로 이렇게 왜곡될 수 있지만, 오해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우리가 이 기쁨을 더욱 충만히 살아서 우리의 작은 존재 안에 갇혀진 어떤 그런 능력 정도의 삶이 아니라 더 큰 기쁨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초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더 큰 사랑의 행위를 살아가는 삶으로서 우리를 초대해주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고 또 우리를 그 신비 안에 가득히 담아서 파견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은 오늘 테살로니카 일서가 전하는 삶처럼 언제나 기뻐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끊임없이 기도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기뻐합니다. 어떤 순간에. 우리는 기도합니다. 어떤 시간에. 우리는 감사합니다. 어떤 일들에. 그러나 언제나 기뻐하지 않죠. 끊임없이 기도하지 않고 모든 일에 감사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는 너무나 완벽스럽기 때문에 범접할 수 없는 불가능의 어떤 모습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느님의 그 나눔의 신비 안에 끊임없이 머물러 살아가는 삶이 될 때 우리의 어떤 삶의 여정 안에서도 나에게 힘겨운 일들이 주어지고 고통스러운 일을 주어지고 그 순간에서마저도 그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매 순간 그러한 삶을 살고자 하는 삶 자체가 기도라는 것이죠. 앉아서 구송으로 기도하는 기도만이 아니라 내 삶에서 끊임없이 나누고 누군가를 위해 내 자신을 봉헌하고자 하는 삶의 마음과 태도와 실천 모두가 기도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의 그 작은 것들, 이 작은 존재를 나눌 수 있다는 그 모든 자체가 감사함이라는 것이죠. 어떤 무엇이 더 주어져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이미 나에게 주어진 것을 나눌 수 있는 기쁨에서 더 큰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이제 우리에게 더욱더 가까이 다가와 계십니다. 바로 우리는 그분을 이제 맞기 위해서 더 그분 안에 그 기쁨을 미리 앞당겨 우리는 축제로서 보내면서 이 대림의 여정, 이 기다림의 여정을 더 기쁜 축제와 기다림의 어떤 희망 안에서 더 굳건하게 걸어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자선주일에 또 이렇게 제2의 색깔과 또 초의 색깔은 더 사랑을 생각하는, 또 기쁨을 생각하는 이렇게 분홍 색깔로 이렇게 꾸며졌습니다. 그러니까 더 그 큰 기쁨으로 다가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제 머지않았으니까, 지금까지 잘 걸어왔으니까 지치지 말고 다시 힘을 내고 이제 큰 기쁨이 반드시 우리에게 그분께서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조금 더 힘을 내고 조금 더 용기를 내고 조금 더 다시금 새롭게 마음을 또 굳게 다짐하면서 그분만이 주시는 기쁨이 우리가 우리의 어떤 능력과 자격으로 이뤄내는 우리의 세상의 기준으로 이루는 그 기쁨의 것을 훨씬 넘어서서 그분만이 주시는 정말 참된 사랑과 기쁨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희망하면서 이 대림의 또 여정, 이 두 번째 성탄을 향한 여정을 더욱더 기쁘게 우리 함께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